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찬양해. 주님께 우리 찬양해. 우리 기도해, 우리 모두 예배해. 주님께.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찬양해. 주님께 우리 찬양해. 우리 기도해, 우리 모두 예배해. 주님께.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Everybody praise, everywhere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Everybody praise, everywhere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Everybody praise, everywhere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Everybody praise, everywhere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You're everything.
주님 내게 선하신 분, 고와 같은 나를 구해 주의 자녀 삼아 주셨네. 주님 내게 선하신 분, 내가 거를 던지시고 내 자세지 않으시네.
나 춤을 추네. 나 주께 외쳐. 나 주께 뛰네. 뛰어돌며 할렐루야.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주님 내게 선하신 분. 매일 아침마다 주의 자비로 새 생명 주네. 주님 내게 선하신 분, 주의 손은 내게 계셔 내 기쁨이 주께 있네. 나 춤을 추네. 나 주께 외쳐. 나 주께 뛰네. 뛰어돌며 할렐루야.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오직 주님이 나를 구하셨네. 나 거리에서도 찬양을 드리리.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주께서 바라보시는 사랑, 그 마음이 주를 향한 사랑, 어떠한 상황에도 주를 바라보네. 주께서 바라보시는 사랑, 마음이 깨끗한 사랑, 죄 앞에 내어 주께 회개하네. 주께서 바라보시는 사랑, 마음으로 주를 높이는 사랑, 모든 삶 속에서 왕 되신 주를 경배해 내가 그 사람 되길 원하네. 주께서 바라보시는 사랑, 마음으로 주를 높이는 사랑, 모든 삶 속에서 왕 되신 주를 경배해 내가 바로 그 사람 되길 원하네. 주께서 바라보시는 사랑, 그 마음이 주를 향한 사랑, 어떠한 상황에도 주를 바라보네. 주께서 바라보시는 사랑, 마음이 깨끗한 사람, 죄 앞에 용기 내어 주께 회개하네. 주께서 바라보시는 사랑, 마음으로 주를 높이는 사랑, 모든 삶 속에서 왕 되신 주를 경배해 내가 그 사람 되길 원하네. 주께서 바라보시는 사랑, 마음으로 주를 높이는 사랑, 모든 삶 속에서 왕 되신 주를 경배해 내가 바로 그 사람 되길 원하네.
하나님, 오늘 예꿈들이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꿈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예꿈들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가 제발 끝나서 교회도 열심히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반갑습니다. 1월 10일 주일학교 예배를 믿음으로 드리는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광고 시간입니다. 다음 주 기도 누군지 알고 있죠? 이하음 예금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는 이제 여러분들이 돌아가면서 할 거예요. 선생님이 카톡을 보내줄 거니까 꼭 기도를 미리 준비해서 동영상을 찍어서 전도사님에게 보내주길 바랍니다. 시간은 30초에서 1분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짧지도 않게 준비해 주길 바랍니다. 언제까지 온라인 예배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특별한 이야기가 있을 때까지 계속 온라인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바르게 앉아서 바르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지난주 설교 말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난주 설교 말씀은 딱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뭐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죄인이었던, 어둠 속에 있던, 하나님을 모르고 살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특별히 부르셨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배워야 할 말씀은 무엇일까요? 우리 같이 말씀 제목을 읽어볼까요? 믿음 위에 바로 서기. 하나님이 택하셨어요. 우리 같이 성경 말씀 읽어볼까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다시 한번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노란색 글씨 기억하고 있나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이걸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베드로 전후서 말씀은 베드로 목사님께서 누구에게 보낸 편지라고 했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고난당하고 핍박당하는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가 바로 베드로 전후서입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말씀 중에 노란색 글씨 다시 한번 기억해 볼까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여러분, 택함 받은 민족 누가 있죠? 네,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믿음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자신들을 선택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빼고 다른 민족들을 모두 다 이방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신들은 따로 선택된 사람들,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은 다 이방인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 목사님이 쓴 편지를 받는 사람들 중에는 이스라엘 사람들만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분명히 믿음을 가진 이방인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 목사님은 이방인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도 택하신 족속이다. 이 말씀 무슨 말일까요? 베드로 목사님은 믿음을 가진 모든 사람을 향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베드로 목사님은 정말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아니에요. 베드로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이 택하신 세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라는 거예요. 그 시대 사람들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 베드로 목사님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야, 너희는 택하신 사람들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택하셨다. 이 택하신의 뜻은 무엇일까요? 정말 중요합니다. 어쩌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 단어는 선택하다, 고르고 골랐다는 뜻이에요. 여러 가지가 막 있지만 그 중에 고르는 거예요. 여러분, 뭘 고를까요? 네. 그래서 이 단어의 깊은 뜻은 이런 뜻입니다. 여러 가지 것들 중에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택했다고 말씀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고르고 고른 여러 사람들 중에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셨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여러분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누구예요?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이 여러 사람들 중에 고르고 고른 사람이 바로 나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이렇게 생각하죠. 어? 나는 별거 없는데요? 어? 나는 뭐 아무것도 아닌데요? 뭐도 못하는데요? 저것도 못하는데요? 믿음도 없을 때가 많은데요? 근데요, 여러분, 이렇게 질문해 보고 싶어요.
하나님의 눈이 정확할까요? 아니면 나를 포함한 사람들이 나를 보는 눈이 정확할까요? 1번인가요? 2번인가요? 예, 하나님의 눈이 정확하겠죠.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믿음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것이 확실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책임진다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분명히 일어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코로나가 이해할 수 있나요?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모든 것의 끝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이해할 수 없지만 모든 것이 끝난 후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살아보니까 어렸을 때는 이해할 수 없던 일들이, 어렸을 때는 정말 나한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가 싶지만 시간이 지나고 되돌아보니 아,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라는 것을 알 때가 있어요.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둠에 있던 우리를 특별히 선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믿음은요, 우리의 선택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영어로는 I'm special 이에요. 우리는 특별합니다. You are special. 여러분도 특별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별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특별합니다. 영어로 뭐라고요? I'm special. You are special. 왜요? 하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거예요. 하나님이 고르고 골랐잖아요. 여러 사람들 중에 가장 좋은 것을 골랐잖아요. 그게 누구라고요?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르게 살아야 해요. 왜요? 특별하기 때문입니다. 특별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살고 있나요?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것은 특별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내 안에 나와 항상 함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제 2021년 10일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고 있나요? 2021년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요? 여러분 다르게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과 항상 함께하는 삶. 나는 특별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이다 라는 마음으로 이 한 해를 살아가는 그런 믿음 위에 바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부르신 사람들입니다. 고르고 고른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한, 가장 좋은 것으로 선택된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임을 기억합니다. 주님, 이 믿음 위에 우리가 늘 감사함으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특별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이사오나이다. 아멘.